오면 서서 인사해야겠지?
아, 그럼요.
나는 그런 게 고민돼 항상. 아니 너 왔어 이게 아니라 그리고 초면에 말을 놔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거를 동의를 구하고 말을 놔야 되는 건지 그것도.
아이고. 안녕하세요. 친구 hi. 친구야, 반갑다.
반갑다 진짜.
진구 찌찌뽕. 신발 나랑 똑같다 오늘. 진구가. 진구야, 너 형 기억나?
아, 진짜 기억나죠.
넌 알지?
워낙 어렸을 때 배워가지고.
친구 몇 살 됐지, 진구가?
지금 26이에요.
26.
한국 나이로 26?
그죠. 아, 벌써 늦었는데. 진짜 롤모델이죠. 나도 저렇게 뭔가 좀 역할에 한계가 없는 어떤 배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늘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었어서.
저도 기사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아마 그건 진구가 그때 당시에 그냥 제가 눈에 띄었었나 봐요. 뭐 다른 좋은 배우 선배들도 많이 있는데, 예. 근데 물론 그렇게 코멘트를 해줘서 상당히 반갑고 남다르긴 하죠. 예. 그래서 그때부터 전 진구를 좋아하게 됐어요, 사실. 네. 응원하고 항상 나오면. 예.
또 학교 선배님이시기 때문에 엄청 저보다 선배님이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전해 내려오는 전설의 학번이다 뭐 이런. <laughs>
되게 내추럴 수수하게 하고 왔다. 멋지다. 학교 후배라며.
맞아요, 58기입니다.
58기. 저 39기요. 교수님 차이지? 해보자.
안녕하세요.
와, 반갑다.
민호 안녕. 민호랑 촬영을 같이 해가지고 그때부터 친해졌죠.
좋은 얘기도 진짜 많이 해주고 많이 아껴주세요 진짜로. 네. 역시 저의 워너비 형. 그리고 생각보다 지훈이 형이 좀 허당이에요. 네.
생긴 거와 다르게 신체 능력이 되게 겸손해요. 그러니까 달리기도 되게 겸손하고 키는 큰데 점프력도 되게 겸손하고.
워낙 수다쟁이라 이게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 형의 수다를.
우리 민호는 뭐 불꽃 카리스마 그 자체. 계절로 치면 여름?
민호 24살 때 그때 같이 16부작 같이 해서 그때 친해졌고.
드라마.
예, 예.
그럼 민호 씨는 나이가?
저 91년생입니다. 32.
나이 좀 있네.
우리 어차피 여행 가서 막 같이 굴러야 되는데 그냥 말 다 놓을까? 그럼 그냥 동네 형 동생처럼. 그러니까 이렇게도 놓고.
우리 잘해보자. 우리 진짜 화이팅 하자.
그래.
우리 화이팅 해야지.
왜냐면 난 다 친한데. 둘이 놓고.
네.
먹어도 되는 거지?
아, 그럼요.
저저거랑.
이 카메라 오랜만이야.
난 처음 봐.
야, 아니야. 이거 생각해보니까 언더네요. 아가미가. <laughs> 걱정이 되는데.
항상 목폴라 입고 다니겠다.
여기를 꽉 졸라매야겠다.
아, 이런 데서 또 이거. 아.
저희가 8일 동안 네 분이서 로드 트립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찍어봐라.
과정을, 네. 직접.
아.
약간 형님들이 힘들어 하실 수 있어요. 이게 셀프캠을 안 찍어보면 어색할 수 있어요.
맞아.
이거 뭐야? 두피 마사지기야?
아, 요즘에 이렇게 나와?
네.
빈티지인데? 번호, 난 017.
메고 있어야 돼.
나 메고 입고 싶었어.
017. 017을 써서.
나 첫 예능이라 티내고 싶어가지고.
아, 형도 완전 처음이야.
아니, 처음이지.
약간 설레실 것 같은데.
저 되게 설레요. 장난 아니야.
나도 그래. 되게 재밌을 것 같아.
나 오늘 디올 입고 왔잖아.